여름 성경학교에 새로운 친구들이 왔어요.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 친구는요. 이 친구는 튼튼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누구라고요?
튼튼이.
튼튼이. 친구들 안녕? 난 튼튼이야. 나는 있잖아, 달리기도 정말 잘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먹는다. 가리지 않고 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고 채소도 먹고 못 먹는 게 없어. 그리고 나는 윗몸 일으키기도 잘해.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 왜냐하면 튼튼하고 건강한 게 최고니까. 나는 튼튼한 것을 위해서 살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친구가 누구라고요?
튼튼이.
튼튼이. 또 다른 친구가 왔어요. 안녕, 난 똑똑이야. 누구라고요?
똑똑이.
똑똑이. 나는 있잖아, 책도 잘 읽는다. 그리고 글씨도 잘 써. 왜 이렇게 잘 쓸까? 왜 이렇게 책을 많이 읽을까? 세상에서 똑똑하게 사는 것이 최고거든. 나는 이 세상에 똑똑하게 살 거야. 누구요?
똑똑이.
똑똑이에요. 이 친구는 예쁨이에요. 허허허, 얘들아 안녕? 이 중에서 내가 제일 예쁜 것 같아. <laughs> 있잖아, 나는 매일 거울도 보고 머리도 잘 빗고 옷도 예쁜 옷만 입는다? 왜 그럴까? 예쁜 게 세상에서 최고거든. 그래서 나는 예쁜 것을 위해서 살 거야. <laughs> 친구들, 이 친구가 누구였죠?
튼튼이.
튼튼이에요. 튼튼이. 튼튼이는 뭘 위해서 산다고 그랬어요?
튼튼한 거.
그래요. 건강하고 튼튼한 몸을 위해서 산다고 그랬어요. 이 친구는 누구죠?
똑똑이.
똑똑이는 뭘 위해서 산다고 그랬죠? 그래, 똑똑하게 사는 거예요. 똑똑하고 공부 잘하는 것이 이 친구였어요. 이 친구는요? 예쁨이. 예쁜 게 최고야. 이렇게 하는 친구야. 이런 것처럼 사람들은 튼튼이는 튼튼한 몸을 위해서, 건강한 몸을 위해서 사는 거고, 예쁨이는 예쁜 몸을 위해서, 예쁜 얼굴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똑똑이는 똑똑한 걸 위해서 사는데, 이런 것이 뭐라고 하냐면 목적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목적. 그래요. 사람들은 누구나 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특별한 사람으로 우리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거예요. 자, 한번 말씀을 따라 읽어볼게요. 따라 읽어보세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아멘.
아멘.
방금 전에 선생님을 통해서 노래로 배웠었죠.
네.
자, 그래서 내 삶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아볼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하신 백성이 있었는데 그 백성이 누구였죠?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백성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깨끗하게 준비시켜라. 셋째 날에 내가 모든 백성이 보는 가운데 시내산으로 내려갈 것이다.
하나님께서 오늘 내일 백성들이 목욕도 깨끗하게 하고 옷도 깨끗하게 빨고 준비를 한 다음에 셋째 날에 찾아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은 정말 옷을 깨끗하게 빨아입고 목욕도 하고 하나님을 기다렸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시내산인데요. 시내산에 드디어 셋째 날이 되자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 임하시기 시작했어요. 구름이 가득 한 다음에 뭐 어떻게 하셨어요? 갑자기 번개가 치면서 천둥이 꽝꽝꽝꽝 이렇게 임하게 됐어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런 다음에 갑자기 나팔 소리가 뻥 이렇게 울렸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갑자기 구름이 오더니 막 고고고고고 하고 나팔 소리가 나니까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하신 거예요. 그리고 막 산이 막 움직이니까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또다시 막 나팔 소리가 나고 그럴 때
나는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너희를 구원한 하나님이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종되었던 데서 구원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무엇을 줬냐면 십계명을 줬어요. 십계명. 뭘 줬다고요?
십계명.
그래요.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목적을 담고 있는 게 십계명이에요. 그런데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에게 준 거예요. 어떤 백성에게? 그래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선택하신 백성에게 준 게 십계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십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아 너무 힘들어, 십계명 왜 주셔가지고 너무 힘든 것 같아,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종되었던 데서 특별하게 구원해 주셔가지고 특별하게 삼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지키는 게 뭐라고요? 십계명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은 감사함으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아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나 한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했죠.
이렇게 했었어요. <laughs> 하나님께 영광, 세상. 아, 목사님 못 외웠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그리고 세상을 축복하는 건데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거, 그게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거, 그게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십계명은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 이 두 가지. 그래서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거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특별한 나가 됐잖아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용하시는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면서 아까 우리 뭐 했죠? 찬양했잖아요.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누가 친구들을 하면서 목사님한테 갖고 목사님, 목사님 참 좋아해요. 그래요. 목사님 그냥 그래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목사님, 제가 목사님 정말 정말 좋아해요. 아시죠? <laughs> 이렇게 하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친구도 어떤 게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아, 둘 다 기분이 좋지만 호호호호 하는 게 목사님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 그냥 그래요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 정말 저를 특별하게 구원해 주신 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얘들아 있잖아, 하나님이 너를 정말 특별하게 사랑하신대. 하나님을 믿어야 돼. 예수님을 믿어야 돼. 이렇게 전해주는 거, 그것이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세상을 축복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알았죠?
네.
자, 그래서 내 삶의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나 하면 친구들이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해볼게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나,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 네, 기도할게요. 네.